야, 역시 우리 형 전문가다, 전문가. <laughs> 우리 성근이 형 못하는 게 없어 그냥. 어? 야. 이거 근데 가격은 싸더라고. 5천 얼마야.
싸구나.
그 뭐 5천 얼마인데 내가 요 브라케트만 살 필요가 뭐가 있어. 어? 음? 5,480원인가?
싸긴 싸.
어, 그밖에 안 하는데 뭐 이거 브라케트 이게 뭐 한 몇만 원 한다 그러면
뺐어. 저 떨어져 나갔어. 구조를 좀 잘 보고 손상시킬 거 있나 좀 보고. 그냥 콕 때리면 되는 거예요. 들어가면 빼기 힘들어. 이제 안 빼. 뺄 때도 이놈들이 이거를 내가 왜 이거를 자꾸 보냐면 나중에 내가 이제 요거에 빼 때 내가 여기는 믿어지거든. 믿어지니까 야, 여기를 들어줘야 된다는 거네. 요 홈 때문에 요거 때문에.
아, 이거를 이렇게 좌우측을 들어서 빼는 건가? 좌우측?
그러니까 거의 뜯으면 요새 못 쓰게 해놨구나.
요거 요렇게 하는 거 아닌가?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긴가 여긴가?
아, 그거는 요거 꼈다 뺐다. 그게 빠지면 아까 빠져 있었잖아. 이게 빠지면 안 되는 거야. 강제로 한 거야. 여기서 할 때 송곳 같은 걸로 요 놈을 밀어. 밀고서 당기면서 빼야 된다는 거야. 요거. 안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빨로 여기를 잡아줘야 되는 거야. 저기 껴 있는 걸 뺄 때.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요거를 눌러주고 눌러주고서 당기면 옆으로 이렇게 딱 벌리면 빠지는데 이놈들이 이걸 강제로 당겨가지고 뻗어진 거예요.
땡겨. 아니 그게 아니라 넣었다 뺐다 하니까 그래. 이거 지금 막
아, 그러니까 빼도 여기를 집게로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. 요거 이제 내가 배워놓은 거야 나는. 요 구조를 외워놔야지 내 차를 내가 맘대로 뗐다 빼. 요거 있잖아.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누르잖아. 눌렀지. 누르면 빠져나오는 거야. 요 누르기가 뭐하면 요 겉에 거 있지 요거. 제주 거 요거를 눌러줘야 돼. 요거 있지 요거. 어? 요거 있지 요거. 요걸 누르면 위에 게 들어가잖아. 여기 들어갔지. 요 봐봐. 들어가 안 들어가? 들어가지. 어? 그러니까 이게 박혀 있는 걸 뺄 때 강제로 빼면 안 되는 거야. 요 겉에 요 허연 거를 제주껏 눌러줘야 돼. 연장을 하든 뭐 손가락으로 하든 제주껏 이런 집게로 하든, 어? 집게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요걸 눌러줘야 돼요. 봐봐.
빼봐 형.
예.
빼네.
빼는 게 아니고 요건 그냥 놔두는 거야.
빼서 저기다 꼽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.
저기다 걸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저대로 이대로 밀어버리면 되는 거야?
껴놨을 때 빼는 거 배우는 거야.
예.
요거 요렇게, 어? 요렇게 하면 여기 오그라들어 가지고 잡으면 밀면 끝나는 거야.
아, 이 상태로 그냥 밀어버리면 되는 거야? 두 개 다, 전부 다.
블랙박스를 한다 뭘 한다 할 때 요거 빼는 거 얘기하는 거야.
어.
빼는 거를 공부를 하는 거야. 이게 뜯어져 있을 때 요걸 눌러줘야 돼. 요걸 눌러주면 여기 이빨이 들어갈 거 아니야. 위에 게 요걸 눌러주면 들어가지. 요거 봐봐. 들어가지. 들어갔을 때 빼고 손 작업하고 또 끼면 되지.
여기부터 걸어야지. 이제 바닥에 집어 넣어야지.
근데 그 후라시가 그렇게 약해.
그러게. 후레쉬가 꺼졌나? 잠깐만.